여러분, 요즘 날씨 정말 덥지 않으신가요? 이렇게 더운 날 혹시 삼계탕이나 뜨거운 국물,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더위를 이겨내고 계신가요? 그런데 알고 보면 우리가 즐겨 먹는 여름 보양식이 오히려 더위를 더 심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폭염에 잘못된 식습관은 탈수, 소화장애, 심장 부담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폭염에 먹으면 더 위험한 음식 5가지와 반대로 폭염에 먹으면 좋은 대체 음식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집에서 체온을 낮추는 식사 꿀팁도 전해드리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여름철 대표 보양식, 삼계탕, 육개장 같은 뜨거운 국물 음식. 이런 음식은 체온을 올리고 땀을 많이 배출하게 만들어 오히려 수분 손실을 악화시킵니다. 결국 탈수 위험이 커지고 심혈관 부담도 증가해 열사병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대신 차가운 보리차와 단백질 보충용 냉채류의 콩국수, 닭가슴살 냉채를 추천합니다. 이렇게만 바꿔도 체온 상승을 막고 수분 보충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에너지 드링크. 하지만 카페인은 강한 이뇨작용으로 체내 수분을 빠르게 배출시켜 탈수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하루 300mg 이상 섭취하면 체내 수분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대체로는 보리차, 코코넛 워터 전해질 보충, 무카페인 허브차를 추천드려요. 이런 음료들은 갈증도 해소하고 수분과 전해질까지 보충할 수 있습니다. 돈가스, 탕수육, 치킨 등 기름진 튀김류는 소화가 느려 체온을 더 올리고 위장에도 부담을 줍니다. 여름철 소화불량, 식욕저하의 원인이 될 수 있죠. 대신 에어프라이어 요리, 구운 두부, 찐 야채류로 바꿔보세요. 소화 부담은 줄이고 영양은 챙길 수 있습니다. 빙과류, 청량음료 등 달콤한 간식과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인슐린이 과다 분비되면서 오히려 에너지가 급감하고 더위에 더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참고로 설탕 1캔당 평균 30g으로 이미 일일 권장량을 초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박 슬러시, 얼린 과일칩, 무가당 아이스티로 대체해보세요. 시원함은 살리고 건강도 지킬 수 있습니다. 떡볶이, 매운 라면, 김치찌개 등 맵고 짠 음식은 땀을 더 많이 나게 하고 나트륨 과다로 전해질 불균형 및 체온 상승을 유발합니다. 심장 박동수, 혈압 상승, 두통까지 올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대신 저염 냉국, 순한 채소 샐러드, 오이 냉채를 추천합니다. 여름 폭염에 특히 좋은 음식, 왜 좋은지 과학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수박은 무려 92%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 탈수 예방에 탁월합니다.
칼륨이 풍부해 땀으로 손실된 미네랄을 보충해주고 리코펜과 비타민C 같은 항산화 성분이 세포 손상과 염증을 줄여줍니다. 실제로 수박을 먹으면 체온이 내려가고 혈압과 혈류 개선, 근육 회복, 피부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이는 95%가 수분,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배출을 도와 부종 완화와 혈압 조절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E, 식이섬유도 많아 소화 촉진, 독소 배출, 피부 건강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아유르베다 의학에서도 오이는 몸의 열을 낮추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보리차는 카페인이 없어서 탈수 걱정 없이 수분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보리에 들어있는 알킬피라진 성분은 혈액을 묽게 해 혈류 개선과 혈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여름철 땀을 많이 흘려 혈액이 끈적해지기 쉬운데 보리차는 수분과 전해질을 보충해 열사병 뇌졸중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노인, 어린이도 부담 없이 마실 수 있는 최고의 여름 음료입니다. 여름엔 소화가 잘 안 되고 식욕도 떨어지기 쉽죠. 이럴 때는 차가운 단백질 요리와 수분 많은 채소를 함께 먹는 식사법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조합에는 첫 번째는 콩국수와 오이채, 두 번째는 닭가슴살 냉채와 토마토, 세 번째는 두부 샐러드와 발사믹 소스입니다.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소화 시 열 발생이 적어 여름철 부담이 적습니다. 근육 유지, 면역력 강화, 에너지 대사에도 꼭 필요하죠. 차가운 음식은 체온을 올리지 않고 오이, 토마토 등 수분이 풍부한 채소와 함께 먹으면 수분과 미네랄 보충, 소화 촉진, 부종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과 채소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고 포만감은 오래가며 여름철 체온 상승을 억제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에어프라이어나 찜, 샐러드 등 조리법을 활용하면 불필요한 열 발생과 지방 섭취도 줄일 수 있습니다. 뜨거운 음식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기온 33도 이상의 폭염에는 수분 손실과 소화 부담을 먼저 고려해야 합니다. 냉방이 잘 되는 환경에서는 따뜻한 음식도 적당히 필요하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폭염에는 몸을 식혀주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뜨거운 국물, 카페인, 튀김, 단 음식, 짠 음식은 체온 상승과 탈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풍부하고 소화가 쉬운 식재료로 식단을 바꿔보세요. 가장 중요한 팁은 음식을 고를 때 체온을 올릴지 내릴지를 먼저 생각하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름철 건강 꿀팁, 다음 영상에서 더 알려드릴게요.